오늘은 우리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시작. 더 크게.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요, 성경에 기록된 말씀 중 하나님께 대한 첫 번째 노래입니다. 미리암이 소고를 들고 노래를 이끌었으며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이 함께 춤을 추면서 노래를 불렀습니다. 수백만의 사람들이 한 마음과 한 기쁨으로 합창을 부르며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했습니다. 본문 일 절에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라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문자적으로 애굽을 무너뜨리신 하나님을 찬양할 뿐만이 아니라 모든 악의 권세를 무너뜨리심으로 모든 택하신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소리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의 찬양이 우리의 찬양이 될 줄 믿습니다. 지난 이십이 년간 우리 임마누엘 교회와 함께 하시고 복을 주시며 승리를 주시고 풍성한 부흥으로 기름 부어주신 주의 이름을 높이며 찬양합시다. 성령님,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이 우리 마음에 새겨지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입술에 여호와를 찬미하며 경배하는 노래로 가득 차도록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자, 그럼 오늘 본문의 찬양을 통해서 우리가 마음에 새겨야 할 진리가 무엇일까요? 첫째로 이 노래를 부를 때를 주목해야 합니다. 모든 것에는 각각의 목적을 위한 때가 있습니다. 봄에 새가 노래하듯 성도들이 노래할 때가 있습니다. 이때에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그럼 이들이 여호와를 찬양한 그때는 언제입니까? 첫째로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진 날에 찬양했어요. 오늘 본문 십사 장 삼십 절에서 십오 장 일 절에 보니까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스라엘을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에 이스라엘의 바닷가에서 애굽 사람들이 죽어 있는 것을 보았더라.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이때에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 있을 때는 노래하지 않았습니다. 거기에는 오직 탄식과 부르짖음과 신음과 눈물이 있을 뿐이었습니다. 심지어 허리에 띠를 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어린 양의 고기를 먹던 유월절 밤에도 그들은 노래하지 않았습니다. 애굽을 떠나서 처음 진을 쳤을 때도 그들은 노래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애굽 사람들이 곧 뒤따라올 것이라는 두려움으로 마음이 조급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싸워주시고 함께하시며 승리하셨을 때 그들은 이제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홍해를 마른 땅처럼 건넜고 애굽 사람들과 이스라엘 사이에 큰 바다가 가로막게 되었을 때 비로소 백성들은 기쁘게 노래를 불렀습니다. 이때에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아멘. 여러분, 이 모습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진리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가 죄와 사단의 지배 아래 있을 때는 노래하며 찬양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어찌 이방 땅에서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찬양하고 싶어도 우리 삶이 죄와 사탄의 권세에서 벗어나지 않는 한 할 수가 없어요. 지축에서 귀신 역사하는 사람들을 사십 명을 데리고 있을 때 와, 엄청났습니다. 그들 입에서 찬양 안 해요. 찬양 안 해요. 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를 믿는 자에게 주시는 자녀의 권세를 깨달았을 때 우리는 기쁘게 찬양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깨달은 여러분 아멘합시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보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권세를 주셨으니 여러분, 지난 이십이 년간 우리를 임마누엘 교회에 모이게 하시고 오늘까지 구원하시면서 자녀의 권세를 누리게 하신 주님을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하나님의 우리를 위해 행하신 위대한 일을 분명히 바라봅시다. 우리에게 주신 구원을 굳게 붙들고 영광스럽게 승리하신 주님께 찬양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백성들이 찬양할 때는 하나님의 권능이 분명하게 나타났을 때입니다. 애굽의 바로왕이 오만하게 여호와가 누구냐? 라고 외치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업신여길 때 하나님은 열 가지 재앙을 보내심으로 애굽의 모든 신들을 비웃고 하나님 그분이 참신이 되심으로 스스로 증거합니다. 하나님의 참 신이, 신이 되심을 스스로 증거하셨어요. 이처럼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믿는 사람들을 향해서 조롱하고 무시하며 대적하고 있습니다. 밤마다 밝게 빛나던 십자가 조명을 점점 그 자취를 감추고 있고 온갖 거짓 선지자들이 연약한 성도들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세상에 우리를 비웃고 거짓 선지자들이 유혹하면서 온갖 시험과 고난이 가득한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면 아멘합시다. 할렐루야. 그러면 그분은 오늘도 살아계셔서 그분의 권능과 통치와 능력, 부흥을 나타내십니다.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임마누엘 교회가 그 증거입니다. 다시 한번, 바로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임마누엘 교회가 그 증거입니다. 아멘. 수많은 사람들이 주께 나와서 구원을 체험하고 마음과 육신의 질병을 치유받았습니다. 말씀의 능력이 우리 삶과 우리 교회를 붙들어 주시사 오늘 이렇게 풍성한 부흥의 열매를 맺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그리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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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므로 여러분, 이십이 주년을 맞이하는 이날 임마누엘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굳게 서십시오. 굳게 서십시오. 그리고 이 믿음으로 하나님께 찬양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나의 구원이시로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나의 구원이시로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또한 우리가 믿음 있는 자라면 삶 전체로 찬양해야 합니다. 아멘. 믿음은 캄캄한 그 어둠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낮에 노래하는 것은 사람으로부터 말미암지만 하나님은 성도된 우리로 인생의 밤에 노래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낙심될 때에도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의지할 만한 것이 전혀 없을 때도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붙드시기 바랍니다. 시편 사십육 편 이 절에서 삼 절 말씀 보니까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할렐루야. 다음으로 여호와께 드리는 합당한 찬양의 분위기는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때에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본문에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 부른 찬양의 분위기가 어떻습니까? 먼저 그 노래는 열광적인 노래였어요. 열광적인 노래. 이 노래 속에서 밋밋하며 지루한 분위기로 조금도 없었습니다. 승리한 자가 찬양 부른다. 그러면 오늘 승리할저다. 아멘. 그러면 그들의 노래 속에는요, 힘과 생명력과 활력으로 가득 차 있었고, 우리가 주일날 찬양하는 찬송가보다 백 배, 천 배, 만 배 더 활력이 있었습니다. 아멘. 이 시간 성령께서 찬양의 생수를 마시게 하시사 우리의 찬양을 부흥케 하실 줄 믿습니다. 또한 이 찬양은 아름다운 하모니를 이루고 있습니다. 하모니.
모세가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라고 찬양을 시작할 때 모든 백성들은 각자의 인생과 영혼을 담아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성가대가 소프라노, 알토, 테너, 베이스가 한 목소리로 하모니를 이루듯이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찬양은 어떤 불협화음도 없이 아름다운 하모니가 되어서 하늘로 올라갑니다. 여러분처럼 하나님 교회는 완벽한 하모니로 그분께 찬양해야 합니다. 불평, 원망, 염려, 짜증을 다 버리고 오늘 여러분의 삶을 담아서, 감사를 담아서, 경배를 담아 아름다운 하모니로 주께 찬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시편 구십오 편 일 절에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뿐만 아니라 과거, 현재, 미래를 포함하는 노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찬양 속에서 그들은 하나님의 행하신 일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장차 그들을 약속의 땅으로 데려가실 것을 노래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들은 이런 고백을 드립니다. 여호와께서 영원 무궁하도록 다스리시도다. 여러분, 지난 이십이 년간 우리 교회의 삶 속에 함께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우리는 현재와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돼요. 장차 나타날 영광, 장차 우리 교회에 나타날 일만 성도의 부흥, 우리 삶과 가정, 직장과 사업에 나타날 축복을 노래합시다. 여러분의 입술에서 미래의 노래, 하나님의 장차 행하실 음악을 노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찬양의 내용을 주목해 봅시다. 본문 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양할 것이요 내 아버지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자, 먼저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라고 찬양합니다. 시작. 여호와는, 아멘. 여러분, 이 얼마나 당당한 표현입니까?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은요, 아무 힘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집도 없이 벽돌을 구우면서 쓰라린 고통으로 신음하면서 하나님께 부르짖었어요. 그들은 약한, 약함 그 자체였어요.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을 권능으로 이끌어내시고 연약한 그들의 힘이 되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연약할 때 여호와는 우리 힘이 되십니다. 나가서 여호와는 모든 불가능을 저항하는 힘이 있습니다. 바로는 매우 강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땅의 왕들도 바로의 말 울음소리에 앞에서 두려워 떨었어요. 그러나 그가 아무리 강해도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이겨내는 힘으로 찾아오셨습니다. 바로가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해서 다가올 때 하나님은 그의 전능하심으로 그 힘을 맞서시고 온전한 승리를 거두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처럼 이 세상의 그 무엇도 어떤 사람도 사단의 역사도 하나님을 이길 수 없습니다. 아멘. 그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실 때 저와 여러분 삶, 우리 임마누엘 교회의 어떤 실패와 두려움도 없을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모세는 그는 나의 찬송이시라. 시작. 그렇게 외쳤어요. 저는 나의 찬송이시라고 외쳤습니다. 이 본문의 흠정역 번역을 보면요, 내가 그에게 거처를 준비할 것이라 라고 되어 있어요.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께서 나의 찬양 가운데 거하실 수 있도록 내 중심에 찬양의 집을 짓겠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묻습니다. 여러분 속에 찬양의 집이 지어졌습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이십이 주년을 기념하는 이날 우리는 단순히 입술로 찬양하는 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중심에 찬양의 집을 건축해야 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향한 깊은 사랑 안에 기초를 파고 감사의 기둥을 세우며 즐거운 할렐루야로 지붕을 덮으십시오. 그리고 주님께 이렇게 간구하심으로 찬양하십시오. 주 우리 하나님이여, 주 우리 하나님이여, 우리를 떠나지 마소서. 내가 주를 높이나이다. 시작. 주 우리 하나님이여, 우리를 떠나지 마소서. 내가 주를 주를 높이나이다. 아멘. 아멘요. 아멘. 항상 우리 몸에 거하시고 우리로 주의 성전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 삶 속에서 주님의 부흥과 능력을 나타내 주옵소서. 그럴 때 찬양의 집에 거하시는 하나님이 언제나 임마누엘로 함께 하십니다. 이게 교회가 무너 다 문제가 있을 때 성가대를 건드리더라고요. 오늘 이십이 주년을 맞이하는 오늘 이 예배, 여러분 안에 찬양의 집이 지어질지어다. 근데 지붕을 덮어야 돼. 이렇게. 할렐루야. 찬양의 집에 거하는 하나님이 언제나 임마누엘로 함께 하십니다. 우리 다 같이 임마누엘. 우리 입술로 그분이 높임을 받으시고 주님의 영광이 저와 여러분 삶 속에 앞으로 우리 임마누엘 교회에 충만히 넘칠 줄 믿으시면 아멘. 할렐루야.